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투미술학원 허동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이천이십사 년 정시 첫 합격자 우리 국민대 의상디자인학과 한승호 학생 인사하시죠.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국민대학교 이십사 학번 의상디자인으로 합격하게 된 한승호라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작년 겨울 특강 때 왔잖아.
네.
두 달 정도를 있었지. 그때 왔을 때는 느낌이 어땠어?
아, 그게 제가 순천 오투에 있다가 왔잖아요. 그래서 그 유튜브를 그때도 봤었는데 유튜브에서 농구를 원래 그 농구 선수 준비를 하셨었다고 학생 때.
난 고등학교 때
네, 그래가지고 약간 그 친밀감도 약간 뭔가 내적 친밀감이 좀 있었고 처음부터 내적 친밀감이 혼자 엄청 쌓여있는 상태에서 와가지고. 네.
뭐 배우는 동안에 불만 없었어?
불만이요?
응.
이게 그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원장 직강이잖아요, 저희가.
어.
근데 이제 원장 선생님이 엄청 많이 들어오는 거는 좋은데 이게 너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빡세게 굴리니까 다들 아이 좋기는 한데요.
많이 들어오는 거야. 좋지 당연히. 음.
그러니까 가끔 힘들 때
음. 이번 일 년 동안 너네 때문에 그림 제일 많이 그린 것 같아.
감사합니다.
어, 얼마 걸렸어 선생님 그리는데?
그냥 딱 시, 시험 시간만큼.
그래서 쌤 그려주니까 어땠어?
저희 학원 쌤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 다 쌤 그림이거든요.
음. 음.
그 쌤 뭐지 아르마딜로 오토바이 보여주셨을 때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음.
엄청 웅장하고 저는 그게 제가 그 전에도 몇 번씩 그 주제를 그렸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냥 네, 근데, 근데 진짜 깜짝 놀랐었어요.
음, 니네 한 세 번, 네 번 했었지.
네.
근데 아르마딜로 두 번 했다?
네, 맞아요. 그 소묘
그 뭐 꽉 눌러가지고 니네들 좋아하는 만화 스타일로. 근데 니네가 시험장에서 그거 못 따라할 것 같다고 그랬잖아.
약간 부드러운.
어, 보슬보슬하게 부드럽게 그려서 니네 따라할 수 있게 시간 내에 이 정도만 할 수 있겠다.
네. 네.
그런 사람도 전국에 없다? 원장이 그림 그리는 사람도 없고, 원장이 시험 시간 내에 끝내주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그거를 스타일을 하나씩 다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잘 없어. 선생님 노력 많이 한 거야. 그래서 결국은 이 재현작은 두 번째 아르마딜로 스타일로 나온 거 아니야.
네.
비슷하게. 그치? 응.
그리고 그 공작 그림이 있어요.
어.
형광펜이나 루나라는 재료에 대한 숙련도가 많이 부족했었을 때 재몬쌤이 그거를 제가 잘 못하고 있으니까 갑자기 종이 한 장을 꺼내시더니 다들 불러가지고 즉석에서 막 그리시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이제 재료에 대한 그런 이해 같은 거를 보면서 나도 이렇게 써야겠다, 가성비가 좋다 이런 표현이 약간 그런 표현들도 많이 가져간 표현이 많고.
응. 그치? 그리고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표현들, 이런 것들 계속 연구를 하는 거고.
네.
그럼 대학 가면 뭐 할 거야?
대학 가면은요?
음.
사실 안 가봐서 뭘 할 수 있는지를 잘 몰라요.
음.
그래서
일 학년 때 일단 들어가면 신입생 환영회, 신입생 환영회를 전체를 다 하고 나면, 그러면 대면식이라는 거를 선생님 때는 했는데 전체 대면식 하고, 그리고 엠티도 뭐 과 엠티 가고 학생회 엠티 가고, 그러다 보면 일 학기 다 지나가.
네. 어.
음, 그거 열심히 돌아다니면 F 학점이 기다리고 있고.
네. <laughs>
어, 고삼 때랑 재수 때랑 네가 생활한 것도 너무 다르지.
네.
음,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작년에는 아침에 몇 시에 왔지?
한 여덟 시?
여덟 시.
좀 넘어서?
올해는
올해는 그래도 한 일곱 시,
음, 한 시간 일찍 왔고. 작년엔 몇 시에 갔지?
작년에 열 시 되면 바로 칼퇴했습니다.
음, 칼퇴하고 뭐 했어?
제가 건대 쪽에 작년에 살았었는데 치킨집이 엄청 많아가지고 처음 보는 치킨집 다 가서 하나씩 먹어보고.
어. 어. 근데 올해는 몇 시에 갔지?
올해요? 열두 시쯤에 평균적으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승호가 선생님한테 수업을 끝나는 시간이 막 열한 시, 열두 시. 그리고 숙제를 받으면 두 시 반, 세 시에 네가 나한테 아이디어 컨펌 받고 가면서 맨날 뭐 하고 갔어? 문 앞에다 대고 어, 따봉 날리면서 문 잠궜다고 보고하고 갔었지.
네, 땀 날리면서 문 닫았습니다. 네.
그렇게 해야 가는 거야. 목표가 어디냐? 라고 해서 그 친구가 국민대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럼 자기 스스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고 그러고, 보통 삼 등급인데 열심히 해서 더 올릴 거예요. 이런 얘기를 되게 후배들이 많이 하거든. 선생님이 국민대 의상디자인과를 나온 사람으로서 어, 어떤 친구가 생활하는 걸 보면 이 친구는 내 동문이 될 수 없겠다 라는 게 금방금방 파악이 되거든. 근데 너는 그 자격을 갖춘 거야.
네.
축하해.
감사합니다.
아침에 나오는 게 제일 힘들어, 선생님들도.
네.
평소 때는 학원이 한 시, 두 시에 하잖아.
네.
그럼 출근 시간이 늦고 우리는 퇴근 시간이 늦는 거지. 아침에 일찍 나오진 않거든.
네.
근데 겨울 특강 때는 출근 시간도 빠른데 퇴근 시간도 늦어지니까 사실 다른 사람들이 <laughs> 평소에는 선생님들 많이 부러워해.
어,
늦게 출근한다고. 근데 겨울 특강 때는 이거 완전 헬이야.
음.
내년에 후배들 위해서 네가 할 수 있지?
강사요.
응.